사실 가장 근본적인 비판 중에 또 하나가 소득에 대한 얘기들 많아요. 우리가 PIR이라고 하거든요. 우리가 소득 대비 집값 비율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오늘 뉴스 기사 조금만 검색하다 보면 이제 이게 나오는 게 막 PIR이 16배다, 막 18배다, 모 통계 같은 경우는 뭐 20몇 배다. 야, 이거 개거품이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생각할 거예요. 아, 내 급여가 월 300인데 지금 20몇 억짜리 집값들 막 반포에 50억, 60억 이거 보면 미쳤다. 내가 그리고 PIR 전제조건이 뭐예요? 내가 한 푼도 안 쓰고 돈을 모아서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이 사회가 썩었다. 이거 한번 갈아엎어야 된다 라고 극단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근데 PIR만큼 선동하기가 좋은 수치가 없다고 저는 거꾸로 얘기해요. 그래서 저도 책에서 많은 사항들을 담아놓긴 했는데 그 중에서도 조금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리고 싶었었던 사항 중 하나 바로 PIR 얘기가 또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러면 PIR에 대한 오해들이 있습니다. PIR 결국 뭐예요? 내 소득 대비 집값이죠. 그런데 소득은 항상 잘 보다 보면 중위소득 가격 많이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중위주택 가격으로 PIR 산출하는 게 상식 아닌가요? 아니, 우리가 상식적에서 얘도 한번 거꾸로 이렇게 볼게요. 분자 분모값을 일치시켜야 되잖아요. 분자를 평균값으로 잡았으면 분모도 평균값으로 잡고, 분자를 중위값으로 잡았으면 분모값도 중위값으로 잡아야 되는 건데, 근데 이거를 우리가 통계라고 말하면서도 이거를 갖다가 왜곡시키기 위해서는 둘 중 하나, 장난질 치는 건 되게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우리가 소득은 중위값으로 잡아놨어요. 중위값이라는 게 뭔가요? 전체를 1부터 100까지 나열해서 딱 가운데 있는 수치를 말하는 거거든요. 왜냐? 우리 평균의 함정이라는 표현도 있잖아요. 진짜 고소득자가 이제 평균을 갖다가 올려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중위가격을 통계에서 많이 쓰는데, 그러면 소득을 중위가격을 잡았으면 주택가격도 중위가격을 해야 되는 건데, 1인 가구 기준으로 소득 중위가격 연소득이 2,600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국 중위주택 가격은 3억 1천만 원이고요. 그리고 전국 중위 아파트 가격은 3억 6천밖에 안 해요. 그러면 내 소득이 아무리 낮다 하더라도 우리 PIR 계산해보면 그렇게 높은 건가? 생각해보면 내 급여가 설령 200만 원이라 한다 하더라도 지방의 아파트 내 집 마련 어렵지 않거든요. 지금 지방에 미분양 나서 막 4억에 분양하고 뭐 이런 주택들이 있어요. 그게 어려운가요?
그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서울 주택이 비싸다라는 거를 인지하셔야 돼요. 근데 서울의 주택이 비싸다 하더라도 저희 앞타임에 얘기했었던 거, 정확하게 서울의 아파트, 그것도 신축 아파트가 비싸다는 얘기를 해드렸거든요. 서울의 아파트 평균 가격은 12억 4천이에요. 근데 서울에 우리가 연립주택, 참고로 다세대 주택보다 연립주택은 대지 면적이 더 넓은 걸 연립이라고 말합니다. 통칭 빌라라고 하지만 연립이 좀 더 비싸요. 근데 이 연립주택 평균이 3억 3천입니다.